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의 최애를 소개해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.
일단 저부터 소개하자면 얘는 아이돌인데요. 이름은 앤톤이고요. 라이즈라는 그룹에 소속하고 있습니다.
제 최애는요, 잠들이고요. 픽셀리에 속하고 있습니다.
앤톤은 무슨 상인가요?
앤톤은 공룡과 강아지를 섞은 상입니다.
잠들을 왜 좋아하게 됐는지가.
시리즈가 아마도 계속 이어가서 좋아하게 된 것 같습니다.
라이즈를 왜 좋아하게 됐는지.
틱톡을 보고 있었는데 라이즈가 떴는데 여기는 이 친구거든요. 이 친구가 떴는데 이 친구가 노래를 엄청나게 잘 불러서 입덕을 하게 됐습니다.
잠들이라는 이름의 뜻은 무엇인가요?
잠을 잘 자서 앞에 잠을 붙였고요. 실명을 뒤에 붙였습니다.
라이즈의 맏형과 막내는 누구입니까?
일단 막내는 제 최애인 앤톤이고요. 그리고 맏형은 바로 옆에 있는 슈타로라는 일본인입니다. 그럼 끝!
끝.
바이바이. 바이바이. 어깨 동그라.